군의 정치 편향 교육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정 중립을 유지해야 할 군이 야당을 안보불안 세력으로 규정하고 교육하는 것은 민주공화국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도전이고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관련 지휘 라인을 문책하고 책임자는 처벌해야 마땅한 일입니다. 북은 군의 현행 규정상 주적이고 군은 주적을 섬멸하는 것을 자신의 목표로 합니다. 그런데 야당을 주적의 추종 세력으로 규정하는 교육을 시행한 것은 야당도 섬멸의 대상이라고 교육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야당을 군사작전에서의 섬멸 대상으로 규정하고 교육하는 마당에 선거에서 야당 후보를 찍을 리가 있겠습니까? 천안함 사건, 연평도 포격 사건 등 역대 최악의 안보 무능 정권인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은 지금 군을 국가 안보의 방패가 아니라 정권의 방패로, 선거의 방패로 쓰려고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대한민국을 군부의 정치 개입으로 엉망이 되고 있는 이집트의 혼란으로 다시 밀어넣고 싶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하나회 출신의 군사정권 복무자 출신을 국회의장 후보로 선출하더니 군의 정치적 중립은 아예 내팽개쳐버리고 싶은 모양입니다. 육사 교장이 군사 반란 학살자를 육사 생도의 사열대 앞에 세운 행위나 사병 대상으로 철진한 정치 편향 교육을 하는 행위 모두 역사를 거꾸로 세우는 일입니다. 군의 정치 중립 의무조항을 어기는 일이므로 이에 대해서 단호하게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군이 다시 정치에 개입하려는 이런 태도를 방치하면 다시 하나회가 만들어지고 불행한 과거가 되풀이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민주통합당의 이해찬 대표와 당 지도부가 군부대를 방문합니다. 만일 그 부대에서도 정치 편향 교육을 받았고 민주통합당이 종북 세력이 있다고 교육을 받았다면 장병들이 우리 당의 지도부와 국회의원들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최근 연이어진 대한민국 근간을 흔드는 중대 도전 행위와 국기문란 행위 등 심각한 군의 최근 행위에 대해서 김관진 국방장관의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 안위를 지켜야 할 군이 민심을 불안하게 한다면 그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 안위를 지켜야 할 군이 민심을 불안하게 한다면 그런 국방장관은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이번 정치 편향교육 사건에 대해 국방장관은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국방장관직을 사퇴하기 바랍니다.